아론페이지 실크로 도망초 청이쿵이네 피자용 여기는 야 거기 꼴, 꼴찌팀이잖아. 야 드로시 팀은 그래도 좀 뭔가 그 잠재력 있어서 얘기 안 하는데 거기 팀은 진짜 진짜 아니잖아.
옵치 스트리머 대회 팀장으로 나간 아론. 하지만 늘보의 계략으로 아론은 팀원 선택에서 두 번 연속 선택권이 없는 꼴찌 순위에 당첨되어 사실상 대회가 만들어준 팀으로 참가하게 된다.
왜 안 떠요? 원래 이래?
늘보님 포지션이 똥치잖아.
와 진짜 상상도 못한 전개네요.
저는 기회조차 없었어요. 저는 뽑을 기회조차 없었다고요. 두 명 몰아주는 거 뭡니까 이거.
뭐...
아론 팀 남았을 듯. 아씨. 야 근데 아론 팀이랑 할 드로시 팀이랑 하지.
야 이 새끼 그게 뭔 말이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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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건 볼게 멤버.
아.
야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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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키리코 필 까비.
아
방안 들어왔어요. 방안 들어왔어요.
키리코 컷 키리코 컷 키리코 컷.
아 이거 파라 진짜.
아 너무 아파.
나이스. 호그 도착해요 이제. 버티기만 해봐요.
아니 저 아이고. 아유
우와 아프다.
키리코. 버티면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트래필.
키리코 컷 키리코 컷.
나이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메르시 원 메르시 원. 나이스.
이제 막았어요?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오!
나 너무 빡세다. 와.
할 수 있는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까비. 이거 오리사 거점 밟고.
저 오리산 잡았거든요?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트리 한번 따도 될 것 같은데? 거점 조심.
트래킹 가능, 해킹 가능. 트래킹.
트래컷.
뽀레킹 뽀레킹 뽀레킹.
컷 컷. 발키리 발키리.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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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중 메르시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꼬마님 힐 가능? 오른쪽에서 에코 들어와요?
컷. 컷.
리콜 없는. 어 리콜 없는.
키리코필 키리코필.
나이스!
나이스!
볼 다시 해킹! 맛있게 먹으세요!
안녕 볼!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 나이스.
아, 최약체라고 했던 말카디아 나와.
사천 딜 까비. 아, 저기가 더 쉬운데요?
아, 말카디아 나와.
저기가
아,
드로시님에 비하면.
최약체였네.
<laughs> 드로시님에 비하면 뭐.
아, 쉽네.
오, 그래 빠졌다.
나이스, 좋아요.
볼 깼어요? 볼, 볼 던지고, 볼 던지고, 볼 던지고, 볼 던지고.
오, 힐 너무 좋다, 힐 너무 좋다. 오케이.
아, 저기 파라 뒤돌아요?
와, 나 미치겠다. 이거 잠깐만, 저 방벽 안 들어갈게요. 커버 좀.
오케이.
나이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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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돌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컷.
네, 나이스 컷.
나이스, 불사 떴고. 자리야 빨개요, 자리야 빨개요.
헤라클. 컷.
나이스.
나이스!
와우.
음.
좋아요.
반판이었어.
제 방으로 빠졌어요.
메르시 발키리?
버틸게요, 버틸게요, 버틸게요. 갈라져요, 갈라져요. 파라 공타임이야.
나 괜찮아.
거점 줘도 괜찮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사는 것만, 사는 것만. 거점 줘도 괜찮아요.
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사는 것만.
갈래요?
어.
네. 괜찮아, 괜찮아.
불사 먼저 깰게요. 불사, 불사, 불사. 불사, 불사, 불사.
뺄게요.
뺐어요, 뺐어요?
라인 끌, 라인 필.
안 하나?
막는 중, 막는 중, 비냉 막는 중.
진행이에요?
들어가줘야 돼요, 이거. 자리야 보는, 자리야 보는 중.
헤라클, 컷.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나이스.
마우가 나, 나오실래요?
<laughs>
이야, 입막해, 입막해. 주저저저. 야, 뒤로 가, 뒤로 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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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laughs>
갈게요. 던져요, 던져, 던져, 던져. 지금 던져, 지금 던져. 라, 아하!
불삭했어, 불삭했어.
라인, 지금만, 지금만, 지금만 필, 지금만 필, 지금만 필, 지금만.
시그마, 시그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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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황강 막는 중.
어, 상 다 빠졌어.
<laughs> 다 도망간다, 다 도망간다.
다 빠졌어.
아, 나이스.
쭉.
저희, 저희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 우승이거든요.
<laughs>
에? 이, 이연승이거든요.
아, 아.
잘해봅시다, 공격도.
버티야돼, 버티야다, 버티야다. 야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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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컷. 버티 볼 거예요, 버티 볼 거예요.
정면, 정면, 오케이, 오케이. 버티기만 해, 형 버티기만 해. 라인 필, 라인 필.
거기 디바님 나와야 돼.
잠시만요.
자리.
바티 잡, 바꿔 갈게요. 잡았어요. 힐러 다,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터져요. 케어 한 번만.
하는 중, 하는 중.
헤어마마 힐러 다 컷. 라인 잡았어요, 라인 잡았어요.
아, 뭐.
그 다음 시그마 봐요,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원, 시그마 잡았어요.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와. 어, 화물을 안 하느니.
아, 나 터진다. 어, 상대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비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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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냉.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뭐야, 실크로.
야타, 야타 볼 거예요. 야타 혼자, 야타 혼자. 오른쪽에 야타 혼자.
선생님 밀어주세요.
디바뽕, 디바뽕.
화물 이거 앞에 앞에 싸우고 화물 밀면 끝나.
화물 밀면 돼요. 화물 밀면 돼요. 화물 밀면 돼요. 화물 밀면 돼요. 화물 밀면 끝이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더, 더 알잖아요. 더 알잖아요. 더 하는 거 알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 버텼어, 버텼어.
살았고, 살았고. 자탄 올 건데.
거점 이제 비빔 시간 추가 시간.
야타원, 야타원.
좋아요, 좋아요.
자리필.
나, 나 연습해야겠다.
라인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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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원. 막아줄 거예요, 막아줄 거예요.
마우가 낙사.
디바일 가능? 디바일 가능?
하고 있어요?
오른쪽에 바티 제가 볼 거예요.
네.
아깝이다.
그 다음 야타.
자리필, 자리필, 자리필.
야타 컷, 야타 컷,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어, 파티 누구, 파티, 파티 누구야?
어, 뭐야, 라인, 라인. 오!
파티.
나이스.
파티 나이스.
그라필!
찢어버렸다.
나이스!
어, 찢어버렸다.
나이스!
정말 못 쉬겠어. 아나도 연습해야겠다, 이러면은.
이거 이제 나가죠? 그 다, 다음 판 이제 엮고.
심해룰이 누구지? 키리코, 키리코랑 트레 돌아요?
그래서 호그 봐주세요, 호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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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냥 거점 포기하고 정말 푸시해볼래요?
벽, 벽 깨는 중, 벽 깨는 중.
뒤에 키리코, 트레.
오케이, 오케이.
모이라 컷.
나이스.
어쩜 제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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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뭐 오리사 볼 거죠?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사.
오리사 오리사.
뒤에 캐리코 트레. 계속 앞에 볼게요, 그냥 이거.
쭉 밀고 들어, 쭉 밀고 들어와요.
나이스.
메이까지?
네, 이거, 이거 녹이고 가죠?
거점 지금 사 퍼.
거점 먹고 가자.
아, 재웠다, 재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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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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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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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먹을까요?
깨웠다, 깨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요. 아론이 혼자야.
트레님 천천히, 트레님 천천히. 뒤에 가능.
오리사 피관리 뒤에 트레.
<laughs>
포인트에 멜시 돌았어요. 저.
잠깐만.
트레랑 리코. 어, 힐 한 번만.
계속 주는 중, 계속 주는 중.
오케이, 아론이 잘 버틴다. 아론이 잘 버틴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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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앞에서 해볼게요. 이거 저희 터졌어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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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컷, 우리 사컷.
우리, 우리 캐서디 케어 중이라 지금 힐 안 들어가요, 앞에.
메이컷.
나이스! 와, 혼자 해버리네. 이 둘이 해버리네.
아!
<laughs> 자영님 계속 불려요.
네, 네.
캐서디님, 자영, 자영님, 그, 아나, 아나, 그, 봐줄 수 있나?
나랑 준비. 아, 까비, 까비, 까비. 나랑 하나 줘요. 나랑 하나 줘요. 할 수 있어.
아, 까비 까비.
메이.
우리 거점 뺏겼어.
메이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 싸움 이기고 하면 돼요.
오케이.
키리코 순보 없는 거, 키리코 순보 없는 거.
키리코 컷.
나이스.
메이, 메이필, 메이필, 메이 컷. 오리사, 오리사. 내가, 내가 길막, 내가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녹여, 오리사, 오리사.
내려, 내려. 어, 오리사 힐 밴. 어, 모이라 컷, 모이라 컷.
고고고고고. 안 돼, 이유가 없다.
님, 앞으로 하세요, 앞으로.
나이스.
키리코 원, 키리코 원, 키리코 원. 나이스.
컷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우리, 우리, 이거 살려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호, 호케, 호케, 호케. 아하, 버텼다.
지금 아나 없어요.
프레스, 키레스.
메이클 컷.
뒤에, 뒤에, 뒤에 있고, 뒤에 있고.
오리사?
오리사 세게 볼게요.
키리코 지금 위치 어디예요, 키리코?
오리사 계속 poking 중이에요. 오리사 이거. 벽 뒤로, 벽 뒤로, 벽 뒤로, 벽 뒤로.
모이라 개피.
어, 여기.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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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피.
어, 여기.
오리사 녹이만 해. 오리사 지금 녹여야 돼. 지금 녹여야 돼.
Nice.
나이스!
나이스.
키리코.
Illusion illusion.
제발.
나이스!
아, 헤드! 왼쪽에 키리코랑 에코와요.
힐 밴 너무 좋아, 힐 밴 너무 좋아, 힐 밴 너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나이스!
저 뒤에. 아!
야호!
좋아, 아니야, 뭔 소리야. 지금 완전 잘 줬는데.
저 여기 키리코.
나이스, 꼬마님, 꼬마님 나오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자리 어디 잡아야 되죠?
여기 자리 이쪽, 아나님 이쪽, 이쪽.
키리코 빠졌어요?
여, 여기, 여기, 여기.
아, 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키리코 잘랐어!
야!
어, 어, 왼쪽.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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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았어, 좋아, 달았어.
뒤에, 뒤에 우리 안 할게요, 안 할게요.
키리코, 키리코, 일르다니까.
나이스.
오리사 공 있는 거 같은데? 오리사 공 있는 거 같은데? 오리사?
안아볼게요, 안아볼게.
그러니까?
이거, 나, 나 죽을 거야, 이거 아마?
오리사.
어, 나이스, 살았다.
원이야, 복제.
나이스!
너, 아!
아, 못 밟는다, 못 밟는다, 못 밟는다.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어.
나이스. 와, 전승!
아, 나. 오,
와, 우리 뭐야?
우리
좋아요.
우리 뭐예요?
뭐야?
우리, 우리 최약체래. 누구야? 빨리 전체 쳐주세요.
말카디아님이요. 써주세요, 기기.
<laughs> 아, 정의 구현했네.
아, 너무 웃겨.
메이랑 일 대일 하는 중.
좋아요.
받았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푸시함. 바로 푸시, 바로 푸시.
불이 불탄다.
아론이 좋아 달아놨거든요.
프리필,
아나 보조아.
오케이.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메이원, 메이원, 메이원.
힐 밴?
활력을 주체할 수 없소.
어,
어, 트레이닝 힐 달아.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메이, 메이, 메이 커버 좀, 메이 커버 좀.
메이, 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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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커.
나이스! 뭐야! 천천히 할게요.
얘네 다, 다쳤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어, 나이스 힐.
시그마
시그마 필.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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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부조화요, 부조화요. 나 화물 밀게요, 화물. 야타 화물, 야타 화물.
잡는 그게 없어.
이번에 부활 아나니 여기 방 나이스!
나이스.
좋아, 이러면 가야 돼, 이러면 가야 돼요.
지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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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를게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요. 아, 소리 같이 오는 중.
어, 케어만, 케어만, 케어만 줘, 줘, 아무나.
저 시그마 원이에요.
나이스.
우리끼리 해볼까요?
네. 할 수 있을 만큼 해보세요.
아, 시그마 진짜 피따길이었는데.
알만해. 진짜 딜라인 다 탈 수 있어. 다 탈 수 있어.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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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안 할게요, 안 할게요.
도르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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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르컷. 아나니 뒤로 와요, 아나니 뒤로 와요, 아나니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나이스!
나이스.
불컷! 어, 올라가는 척하네, 메이원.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메이 죽었다, 진짜 넌. 나이스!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보자, 시그마 보자. 뒤에서 패는, 뒤에서 패는 중.
컷.
시그마 컷, 시그마 컷.
됐어요.
나이스.
저 토월 곧 있으면 차요? 잠깐만.
누구공이에요?
나이스. 시그마 아래
저 에.
방금 깨는 중, 방금 깨는 중.
떨궈볼까? 시그마 아래 떨궈볼게요.
방벽 피했어요, 방벽 피했어요.
이거 준비. 시그마 피해, 시그마, 시그마.
아나니! 맞아요, 우리 메이커! 맞아요! 나이스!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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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돌려 패는 중, 나이스!
아, 까비.
와.
야, 이거 나 뭐 할 게 없다.
나.
나이스!
십육 킬.
전승.
야타는 킬러다. 야, 우리 팀. 이야. 오늘 발 뻗고 자겠네. 감기 나왔어. 감기 나왔어요 지금. 아, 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야, 나이스. 와.
감기 나왔어요.
어, 우리 전승이에요 거의?
양,
네, 저희 전승 전승.
전승이에요.
전승이에요?
네.
자, 누가 그랬어?
아, 야, 오늘 발 뻗고 자겠다. 아유, 감기약 받았습니다.
팀장이신 아론페이지님 잠깐 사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아론페이지님 죄송합니다.
그래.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